아연을 제, 재련하는 곳인데 지금 보다시피 저 산을 보십시오. 제 눈하고 지금 코가 엄청 매운 상태에 있습니다. 그 매운 상태에 있는데 지금 여기 산 둘레를 보면 나무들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얼마만큼 치명적인지 여러분이 보시면 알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나무가 없음으로 해서 저렇게 현, 지금 옆으로 지금 산사태가 날 정도로 저렇게 지금 표시가 돼 있습니다. 지금 영풍그룹에서는 이 석포제련소 중에 일 공장, 이 공장, 삼 공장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지금 삼 공장을 불법 건축을 했다는 겁니다. 그런데 봉화군에서 이거를 지금 몰랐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고, 더욱 이 상류 지역에, 그러니까 이 상류 지역에 이런 비철 제철소를 만들어 놓고 국민들, 낙동강 주변에 사시는 국민들, 특히 안동, 부산 뭐 이쪽으로 흘러나는 이 젖줄기를 완전히 독극물로 먹고 살으라는 얘기뿐이 안 된, 그게 낙동강이 지금 오염이 되고 녹조나대가 생기고 그러는 현상입니다. 분명히 말하지만 석포제련소는 국민 건강을 위해서 이 지역에서 최상류측 황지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이렇게 위에다 하지 말고 바로 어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하든지 아니면은 폐쇄를 해야 됩니다. 그게 국민 건강을 위하는 길입니다. 이 지하수 핏줄기가 흘러내려간 물들이 지하수를 다 오염시키고 결론은 국민들 건강에 해치는 이러한 기업 분명히 폐쇄를 해야 됩니다. 대그룹들은 오블레스 노블레스 그 생각을 해서 좀 더 국민적 친환경적 기업으로 거듭나길 바라겠습니다.